퇴직금 3억으로 치킨집 차릴까 고민 중이신가요? 잠깐만요. 부처님께서 2500년 전에 이미 답을 주셨습니다. 불교에서 말하는 자영업 성공의 첫 번째 조건은 바로 정업입니다. 자신의 업에 대한 올바른 이해죠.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사업이 아니라 자신의 경험과 능력이 진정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분야인지 먼저 성찰해야 합니다. 두 번째는 무욕입니다. 욕심을 버리라는 뜻이 아니라 과도한 욕망에 휘둘리지 말라는 것입니다. 성공한 자영업자들의 공통점은 작은 것부터 차근차근 쌓아 올렸다는 점입니다. 세 번째는 인연법입니다. 혼자서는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. 좋은 인연, 좋은 파트너, 좋은 고객과의 관계가 사업의 성패를 좌우합니다. 마지막으로 무상입니다. 모든 것은 변한다는 법칙을 받아들이고 실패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. 이 네 가지가 모두 준비되었다면 지금이 바로 도전할 때입니다.